안녕하세요. 익산 스마일티비에서 상가주택 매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동 일 층 상가, 이 층 주택, 시청옆 도로접 매매 일억 육천만 원, 건물 백오십 제곱미터 약 사십육 평, 익산 최고 상승 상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마일 부동산입니다. 초록이 가득한 오월, 안정적 수익의 시작, 좋은 입지, 알짜 상가, 매매의 기회, 지금이 바로 상가 투자 적기입니다. 오늘의 매물, 시청옆 도로접 일 층 상가, 식당, 카페 추천, 이 층 주택, 주인 세대로 구성된 상가주택 매물 소개드립니다. 신축 아파트 반값에 상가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매물입니다. 유동인구 풍부 일 층 상가는 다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현재 공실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일 층 상가, 이 층 주택, 시청옆 도로접 사십육 평, 급조정 매매 일억 육천만 원 강력 투자, 매매 이억 천만 원 급조정 매매 일억 육천만 원. 매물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익산시 마동 백팔십일 다시 백이십칠 상가주택 이 층 상가주택 매매 총수 일 층, 이 층 건물입니다. 면적은 백오십 제곱미터 사십육 평 공용 면적, 입주 가능일 즉시 입주, 주차 대수 두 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관리비는 없습니다. 주출입구는 북향으로서 상가에 접합합니다. 점포주택 일종 일반 주거지역 매매가격 일억 육천만 원, 업체 표시 광고 있습니다. 휴대폰 클릭 시 전화로 바로 연결됩니다. 매물 사진은 위성으로 찍은 사진을 기재했습니다. 마동 자이아파트 힐스테이트 입주 투자가치 급상승 급매매, 매매 이억 천만 원 급조정 매매 일억 육천만 원.
모든 물건, 분양권, 아파트, 주택, 상가, 공장, 토지 접수합니다. 고객이 만족하여 웃는 그날까지 성실껏 모시겠습니다. 스마일 공인중개사 연락처 공일공 오사공이 사삼오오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스마일 공인중개사 간판 사진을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산 스마일티비에서 제공해 드렸습니다.